이럴 때 한번 위에 올라가서 기타 짚어주고 난동함. 홍대 한번 제대로 걸어볼게요. 아니, 홍대 hot place라고 치면은 블로그가 너무 많이 나와요. 알고리즘이 고장났나봐. 어? 영풍문고. 문과인들은 책 읽기 되게 싫어하는데 서점 들어가서 한 페이지라도 계단으로 가야겠어요. 운동하려고. 아, 이거 쇼핑몰이네? 신발도 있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문학. 아. 외국 소설에 일본 소설까지. 자기개발. 나도 개발 좀 해야 되는데. 토익, 외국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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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어. 외국에 오래 살다 보니까 영개국어가 된 것 같아요. 이것도 매력이란 매력이겠죠? 어릴 때 이거 손가락 부를 때까지 풀었지. 어? 이거 봐, 기타하고 악기가 있어. 일단 한번 위에 올라가서 기타 짚어주고 난동함. 중심을 자극하는 것도 있구만. 야, 겨울왕국. 응? 저거 맞추는 데만 한 달 걸리지 않을까? 이거 하는 친구들이 인내심 있는 친구들이에요. 크게 될 친구들이야. 새로운 게 있어요. 뭐 추신수, 안기, 어? 페이커도 있어. 최연소 위인전 아니에요? 나도 언젠가 위인전에 실리게 되지 않을까? 따르면 안 되는 반면교사로. 근데 여기는 반이 상점이에요. 제말 거짓말이 아니죠? 결론, 영풍문고에서 책 한 권도 못 읽었다. 자, 여러분, 두 번째 장소로 바로 연트럴파크에 왔습니다. 센트럴파크, 연트럴파크 라임 죽이죠. 여기서 한번 제대로 느낌 부리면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옛날에 그래서 자전거 타다 자빠져. 평일 주말 차별 없이 사람 많습니다. 카메라 들고 떠들 거면 좀 쪽팔리면 각오하고 해야 돼요. 연트럴파크라 이름답게 외국 음식점 많아요. 저기 커피네이션. 무슨 맛인지 한번 맛보러 가겠습니다. 이거 다 방역수칙 지키고 하는 거예요. 네. 오늘 손소독만 3-4번 했어요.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마셔볼게요. 밥은 보시다시피 4,500원이거든요, 하나에. 근데 4,500원 치고는 맛이 평범해요. 목마를 때는 3만원, 4만원 주고도 먹을 수 있어요. 맛은 so so입니다. 마지막으로 홍대길 한번 걷고 끝내도록 할게요. 여기를 한 번만 지나다 보면 대부분의 맛집과 홍대의 모든 걸 다 알게 됩니다. 차는 조심해야 돼요. 네. 차 조심하지 않으면 바로, 근데 골목길 잘못 이상하게 빠져나오면 어딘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이게 뭐야 여기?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새로운 걸로 홍대 입구까지 잘 돌아 홍대 입구역 찾아가게 한번 해봅시다. 네. 간단한 것 같아도 저한테는 2시간 이상 걸리는 고도의 작업이에요. 자, 오늘의 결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홍대의 명성이 어디 갔습니까? 여러분도 오셔서 평일이든 주말이든 어떤 분위기든 어떤 기분이든 연트럴파크, 영풍문고, 홍대 맛집, 홍대 hot place, 연남동까지 그리고 달라진 저희 프로그램의 구성과 CG 음악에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이라는 구시대적인 클로징 대신 짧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여러분, Adiós!